오늘 본문은 십일조에 관한 규례를 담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너는 십일조를 드릴 것입니다. 여기서 십일조로 번역된 단어는 십분의 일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너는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라는 구절의 의미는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에 십분의 일을 드려야 할까? <clears throat> 이십이 절은 이에 대해 대답해 줍니다. 너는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토지 소산이란 땅을 일구어 얻게 된 소출을 말하죠. 따라서 일 년 동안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여 얻은 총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그가 땅을 일구어 소산물을 얻는 해마다 지켜져야 하죠. 너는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을 보면 토지의 소산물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땅에서 얻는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일까요? 여러분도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유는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왜 토지 소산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당연한 것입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모든 토지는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땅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이 말은 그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류민, 한마디로 소작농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당연히 땅을 빌려서 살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마땅히 그 땅을 사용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십일조인 것이죠.
따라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신앙 고백인 것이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땅의 소산물의 십분의 일인 십일조는 어디에서 드려야 할까? 이십삼 절은 그 장소를 아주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토지 소산의 십분의 일인 십일조를 드리는 장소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직접 택하신 곳, 바로 중앙성소입니다. 따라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동안 땀 흘려 수고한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가지고 중앙에 있는 성소로 가서 그것들을 드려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만약 중앙성소가 자신이 살고 있는 곳에서 너무 먼 경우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내용이 바로 그것이죠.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예를 들어 중앙성소는 서울인데 내가 사는 곳이 저 땅끝 마을 해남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리도 거리지만 만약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십일조의 품목이 소나 양 같은 가축이라면 문제는 더더욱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먼 길을 가는 동안 혹시라도 제물에 상처가 나게 되면 그 제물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기 때문이죠. 레위기 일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해결책을 제시해 놓았습니다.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해결책은 하나님께 바칠 품목을 다 팔아서 돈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이 있는 중앙성소로 갑니다. 그런 다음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께 바칠 품목을 사서 드리면 되는 것이죠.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그런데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되죠. 예수님 시대에 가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십니다. 바로 이거 갖고 장사했던 거예요. 폭리를 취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삼 절에 나타나듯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린 다음 그들은 무엇을 하냐면 자신들이 드린 십일조를 그곳에서 먹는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이십육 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 토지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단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드린 제물을 누구와 하나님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식사는 이십육 절 마지막에 표현되어 있듯이 즐거운 식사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식사의 교제를 통해 매우 중요한 것을 하나 배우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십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앞서 언급했듯이 하나님께 모든 토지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이유는 이 땅의 모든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 땅에 발을 디디고 그 땅이 주는 소산물로 살아가는 우리는 땅을 빌려주신 하나님께 마땅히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며 그것이 바로 십일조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주인이시며 이 땅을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십일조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신앙을 표현하는 수단인 것이죠. 때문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십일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십일조는 사회적으로 가난하고 소외된, 그래서 힘이 없는 약자들을 도와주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는 저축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다시 말해 삼 년마다 드려지는 십일조는 중앙 성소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는 성읍에 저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그 이유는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유는 소출을 낼 수 없는 땅이 없는 레위인과 성중에 거류하는 나그네 그리고 힘없는 고아와 과부들을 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십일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방법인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을 보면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 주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말은 율법의 핵심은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핵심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십일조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